자, 이백오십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다음 물음에 답하라고 했고요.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순서대로 가보겠습니다. 두 함수 요놈과 요놈의 그래프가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합니다. 서로 역함수란 얘기죠. 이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y는 이의 이 마이너스 x 요놈의 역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겠습니다. 그럼 y랑 x의 위치를 바꿔주고 변형을 해주면 이 마이너스 y는 로그 이의 x가 되면서 y는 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되어주죠. 됩니까? 근데 요 이라는 건 로그 이의 사니까 x분의 사로 합쳐서 표현이 가능하고요. 얘가 바로 로그 이의 x분의 k였던 거예요. 그럼 결국 사가 k인 거죠. 이렇게 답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 일 번 해결했고요. 자, 이제 이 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번에서는 함수 요놈의 역함수가 얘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단 로그 x는 상용 로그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y는 십의 ax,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둘의 위치를 바꿔서 x는 십의 에이와이가 될 거고요. 그럼 에이와이는 로그 십의 x인데 십 생략하고 로그 x라고 써도 되겠죠. 돼요? 그럼 양변 a로 나눠서 y는 a분의 일 로그 x가 되어줍니다. 얘가 뭐래요? 백분의 a 로그 x래요. 그럼 결국 요놈과 요놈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고 a분의 일과 백분의 a가 같다는 건 대각선 곱해서 a제곱이 백이란 얘기고요. a는 뿔마 십이 되겠죠. 근데 양수 a라고 했으니까 a는 십이 되겠네요. 이 번도 끝났고요. 자, 이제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삼 번에서는 요놈의 역함수가 얘랍니다. 즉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라는 얘기고 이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해보자고요. y는 삼의 이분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. 자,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거고 그럼 x는 삼의 이분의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. 자, 마이너스 사 좌변으로 넘겨서 x 플러스 사는 삼의 이분의 y 마이너스 일. 그럼 다시 이분의 y 마이너스 일이 로그 삼의 x 플러스 사. 그럼 양변 이를 곱해서 y 마이너스 일은 두 배의 로그 삼의 x 플러스 사가 되고요. 다시 y는 일 플러스 두 배의 로그 삼의 x 플러스 사가 되어주죠. 됩니까? 그러면 얘가 뭐예요? A인 거죠? 얘가 뭡니까? B인 거고요. 얘가 뭐예요? C인 거죠. 됐어요. 자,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라는 게 결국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이 되면서 칠이라는 답이 나와주네요. 답은 오 번이죠.